영국의 대학 평가 기관인 QS는 2023 QS 세계대학 학과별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과학 의학 분야에서 국내 대학 가운데 어떤 대학교가 순위에 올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QS는 5개의 평가 지표를 기준으로 총 94개 지역의 1594개 대학을 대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또한 생활과학 의학 분야를 9개 세부 전공으로 분류하여 평가하였습니다. QS 세계대학 전공별 순위 생활과학 의학 분야에 이름을 올린 국내 대학은 15개 대학으로 지금부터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아주대, 중앙대, 충남국립대, 이화여대 이렇게 4개 대학교가 QS 세계순위 451에서 500위 이내에 들었는데요. 국내 대학 가운데에서는 공동 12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QS 세계순위 401에서 450 이내에 포함된 경북국립대, 포스텍, 가톨릭대가 국내 대학 순위에서는 공동 9위입니다. 다음으로 QS 세계순위 공동 391위를 한 한양대와 울산대가 국내 대학 가운데 공동 7위를 했습니다. 5개의 평가 기준 중에서 한양대는 졸업생 평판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울산대는 논문당 피인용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내 대학 가운데 6위에 오른 대학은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는 지난 2022년도에 QS 세계 순위에서 전년도에 비해 89단계나 하락한 337위를 했는데요. 올해도 이와 비슷한 338위에 머물렀습니다. 카이스트는 QS 세계 순위 공동 243위를 기록해 국내 대학 가운데 top5 안에 들어갔습니다. 카이스트는 지난해보다 15단계나 상승했는데요. 평가 기준 중에서 졸업생 평판도와 학계 평판도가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고려대가 QS 세계 순위에서 지난해보다 15단계 하락해 공동 150위를 했는데요. 국내 대학 중에서는 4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세부 전공 중 심리학이 국내 대학 중 1위를 기록했습니다. 3위는 QS 세계대학 순위에서 공동 130위를 기록한 성균관대입니다. 지난 2022년에는 2021년보다 44단계나 하락했었는데요. 올해에는 5계단 상승했습니다. 특히 평가지표 중 논문당 피인용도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국내 대학 순위 2위는 QS 세계 순위에서 61위를 기록한 연세대입니다. 연세대는 지난해 세계순위 70위에서 9계단 상승했는데요. 평가 기준 중 학계 평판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세부 전공 중 치의학은 국내 대학 중 2위를 차지했습니다. QS 세계대학 전공별 순위 생활과학 의학 분야에서 국내 대학 순위 1위는 서울대입니다. 서울대는 세계 순위에서 28위로 지난해 30위보다 2계단 상승했는데요. 특히 학계 평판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서울대는 생활과학 의학 분야 중에서 약학, 의학, 농, 임학, 생명과학, 간호학, 수의학 등 6개 학과에서 국내 대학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QS 세계대학 전공별 순위 중 생활과학 의학 분야 순위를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삶을 바꾸는 정보 인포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